대국민 자격증이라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지금 따도 취업할 수 있을까요? 인터넷에 취업 잘 되는 자격증을 검색해보면 항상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이 사회복지사 자격증입니다. 고령사회를 맞아 복지 관련 일자리가 늘어날 거라고 하죠. 그래서 노후준비 자격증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사회복지 사업체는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현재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만 1만 명 이상 확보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퇴직 후 재취업을 꿈꾸는 사람들이 사회복지 자격증을 가지고 얼마나 취업에 성공했는지, 실제 일 만족도는 어느 정도인지 객관적인 정보를 찾아볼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은 사회복지사 2급 취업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사회복지사는 청소년, 노인, 여성, 장애인 등 다양한 사회 개인적 문제를 겪는 이들을 지원하는 업무를 합니다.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고령사회로 진입하면서 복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그에 따라 전문가들의 손길이 점점 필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 인기는 계속되고 있죠. 하지만 실제로 자격증을 취득한 100만 명의 사람들이 복지 현장에서 일하는 비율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일단 취업 생각 없이 무턱대고 시작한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 자격증 취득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복지기관에서는 대부분 경력자들을 선호하거든요. 신입을 채용하더라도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연령대가 40대 초중반이라 나이가 있다면 취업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생각보다 책상에 앉아 서류 작업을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채용 공고에 나와 있지 않더라도 워드, 파워포인트 등 컴퓨터 자격증이 있는 분들을 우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경력이 단절된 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이 부분에 약한 게 사실이라 다른 자격 요건이 충족되더라도 고용주 입장에서는 채용을 망설이게 됩니다. 하지만 기존의 사회복지와 유사한 일을 했던 분들이 전문성을 갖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는 경우라면 긍정적입니다. 요양보호사로 오래 일을 하시다가 전문성을 좀 더 갖춰서 노인 요양기관을 차리기 위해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든가 보육교사로 일하시다가 아동 보육시설을 열기 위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공부하는 경우들입니다. 2급 자격증 취득부터 취업까지 현실적인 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자격증은 일단 따놓으면 언젠간 써먹을 수 있겠지 하는 마음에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자격증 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가만히 앉아 듣는 인터넷 강의 자체도 고역인데다가 중간에 내야 하는 과제도 많고 시험도 복잡하거든요. 또 현장 실습 160시간을 채워야 하는데 직장에 다녀서 주말만 가능한 분들은 실습처 구하는 것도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알려진 것만큼 쉽게 따는 자격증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격증을 따기까지 1년 반 정도 걸리는데 직장을 다니시거나 자녀를 키우다 보면 2년씩 걸리기도 합니다. 비용도 저렴한 곳을 알아봐 진행한다 해도 최소 150만 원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어렵게 따고 나서 일을 하려고 알아보면 나이가 발목을 잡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분명 학력, 성별, 경력 제한 없는 곳이라고 모집 공고에 떡하니 적어놨는데 아무리 이력서를 내도 연락 오는 곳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정규직보다 계약직이 많고 취업을 해도 기대보다 보수가 적고 일이 손에 잘 안 익어서 힘들죠. 또 가장 힘든 건 이 직업이 꼭 필요한 것에 비해 사회적 인식이 낮아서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거나 비전이 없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후 취업까지의 현실을 말씀드렸어요. 인터넷에서는 누구나 따면 취업 가능하다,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자격증이다 이렇게 광고하는데 실제로 2급 자격증 취득만으로 취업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나이가 많거나 컴퓨터를 잘 못 다루거나 또 사회성이 좀 떨어지신다면 사회복지사로 취업하는 건 생각보다 고될 수 있습니다. 현실은 바로 알고 시작하셨으면 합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해 취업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있거든요. 여러분의 상태를 알고 확실한 목표를 정해 준비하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활용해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일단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사회복지 관련 취업할 때 필수 조건입니다. 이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가산점이 부여되거나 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격증이 있는 분들은 기본 조건 하나 충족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젊거나 1급 자격증이 있거나 벌이 좋거나 컴퓨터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게 아니라면 사실상 대형 복지관 취업은 어려워요. 2급 자격증 하나만 가지고 취업할 수 있는 분야는 현실적으로 노인, 아동, 장애인 분야입니다. 각 분야에 대해 이해하고 적성에 맞는 분야로 취업해 경력을 쌓아가는 게 중요하죠. 우선 이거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인 분야는 노인들의 신체적, 심리적 부분을 이해하고 케어하는 분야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죠. 이 변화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 변화에 맞는 복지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로 주간보호센터, 재간복지센터, 요양원, 병원 등에서 일하게 됩니다. 이쪽은 젊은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요양보호사 등 관련 자격증이 있다면 요양기관 정규직 채용을 노려볼 수 있으니 꼭 체크해두세요. 두 번째, 장애인 분야는 장애인과 그 가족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야입니다. 보통은 낮 시간 동안 장애인들을 보호하고 정서 안전교육과 사회 적응 프로그램 등을 기획하고 제공합니다. 장애인들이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핵심이죠. 주로 장애인 거주시설, 보호센터, 그리고 직업 재활시설 등에서 일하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젊은 사람들이 기피하는 분야라 취업이 수월합니다. 장애 아동 돌보미 자격증이 있다면 취업에 유리할 뿐더러 돌봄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동 분야는 아이들을 보살피고 돌보는 분야예요. 아동들의 사회적, 심리적 발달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다양한 연령층의 아이들을 케어하기 때문에 아이를 키워본 경험이 있는 주부들을 오히려 선호합니다.
주로 아동복지시설이나 지역 아동센터, 아동보호기관 등에서 일하게 되는데 보육교사 자격증이 있다면 취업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사회복지 공무원입니다. 다른 공무원보다 경쟁이 덜 치열한데 공무원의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어 인기예요. 지역 행정기관에서 사회복지 서비스 업무를 담당하고 서류 작업이 굉장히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공무원은 학벌을 보지 않기 때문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창업입니다. 최근에 인력사무소, 직업소개소와 같은 소규모 창업이 대세죠. 요즘은 아이디어와 아이템만 있으면 사회복지 관련한 다양한 복지 분야 창업도 가능하기 때문에 범위가 넓은 편이에요. 자신의 전문성을 잘 활용한다면 중장년층에게 복지관 창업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을 많이 헷갈려 하세요. 현장에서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케어하는 일은 요양보호사가 하는 일입니다. 물론 사회복지사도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요. 하지만 이런 일은 한 달에 한두 번이고 주로 하는 일은 복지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그 프로그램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계약서 작성과 상담, 일정 관리와 서류 정리, 요양보호사 교육 및 배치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생각보다 컴퓨터로 처리해야 하는 행정 업무가 정말 많습니다. 문서를 직접 작성하는 것은 물론이고 변경되는 경우도 많아서 엑셀이나 워드, 한글 프로그램을 잘 못 다루시면 일하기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외근도 꽤 많습니다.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분들을 만나러 가고 외부 센터나 사업단, 또 교육을 갈 일이 굉장히 많아요. 또 단체로 이동하거나 물품을 받거나 전달할 일도 잦아서 운전할 일이 많습니다. 복지관에서 스타렉스 같이 큰 차를 보유하고 있다 보니 가급적이면 일종 보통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55세가 넘는다면 많이 어렵습니다. 아동이나 다른 분야는 물론이고 대부분 오래 일하시는 노인 분야도 56세가 넘어가신다면 대부분 은퇴하시거든요. 그리고 사람을 채용할 때 나이가 많은 사람이 오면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또 고학력이나 고스펙으로 대기업에서 일하시다가 퇴직하고 자격증 따서 지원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런 스펙이 사회복지에선 이점으로 작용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일이 힘들면 그만두겠다 생각하죠. 현장에서 일할 때는 그런 것이 전혀 필요하지 않거든요. 연령대로 나누어 보자면 40대가 선호도가 높은 편이에요. 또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활용 능력이나 운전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좋고요. 지역적인 부분을 보자면 도심보다는 지방이 더 취업에 유리합니다. 지방일수록 사회복지사가 좀 적은 경향이 있거든요. 또 사단법인 산하기관이나 규모가 큰 기관에 취업하는 걸 목표로 하는 것보다는 작은 기관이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일하며 경력을 쌓는 것이 중요해요. 무엇보다 내가 그 분야에 적성이 맞는지 알아봐야 하고 맞다면 관련 경력을 쌓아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하는 거죠.
복지 고용 관련 정보는 복지넷이나 고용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많이 올라오니 자격증 따기 전에 미리미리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점위키였습니다.